하나님 마음에 합한 어린이가 되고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하마 어린이 묵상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박수! 친구들, 친구들은 에휴, 한숨 쉬어본 적 있으신가요? 우리 친구들은 어떤 상황에서 한숨을 쉬시나요? 오늘 함께 나누는 창세기 육 장은 하나님의 한탄, 그 한숨을 쉬며 탄식하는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창세기 육 장은요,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라고 시작하고 있죠. 그런데 이 번성이라는 말, 어디서 들어본 적 없으신가요? 우리가 처음 묵상한 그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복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땅에 사람이 많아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었다라는 것이죠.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복 주신 대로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탄식하고 계시는 걸까요? 그것은 땅을 가득 채우고 있는 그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갔기 때문입니다. 우리 창세기 육 장 오 절 육 절 쉬운 성경으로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. 시작! 여호와께서 땅 위에 사람의 악한 행동이 크게 퍼진 것을 보셨습니다. 그리고 그들의 생각이 언제나 악할 뿐이라는 것도 아셨습니다. 여호와께서는 땅 위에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셨습니다. 아멘. 친구들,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진 그 세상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모습이었을까요? 맞아요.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, 그 선한 모습으로 가득했던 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세상이었죠. 하지만 창세기 육 장에 이르러서는 어떻게 되는 거죠? 하나님께서 그 지으신 세상을 보시면서 한숨 쉬시고 마음 아파하실 정도로 죄와 악이 가득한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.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리는 그 사람들조차도 이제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을 선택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보기에 좋은 대로 선택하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갔기 때문이죠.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며 한탄하셨습니다.
친구들이 이제 묵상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. 이제 묵상을 마무리하실 때마다 두 가지 하마 생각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 하마 생각 따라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마음. 어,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. 이렇게 보시니 좋았더라 하셨던, 하나님이 너무나 너무나 기뻐하셨던 이 세상이 죄와 악으로 가득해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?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셨을까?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두 번째 하마 생각 따라하겠습니다. 하나님 마음에 합한. 우리 친구들 두 번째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. 학교에서, 학원에서, 집에서 나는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우리 하나님께서 에휴 한탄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야 잘했다, 오 너무 사랑스럽다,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보시니 좋았더라 칭찬해 주실지 우리 친구들이 깊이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. 이 두 가지 하마 생각을 깊이 깊이 묵상해 보시고 실천해 보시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것으로 하마 묵상을 마치겠습니다. 하마!